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아, 봄이 와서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너무너무 다 귀찮다. 아이 참.
융성아, 나와서 밥 먹어!
밥 먹으러 가기도 귀찮네. 아이 참. 네. <laughs> 아이 귀찮아. 아이 귀찮아. <laughs>
혀가 뭐하는데?
아, 밥 먹으러 가기 귀찮아서 기어가고 있는데
너는 안 일어나?
일어나기 귀찮은데요.
아유, 그럴 거면은 숨은 어떻게 쉬니, 귀찮아서?
아, 그러네. 홉. 야! 우와, 와, 어지러워. 진짜 완전 죽을 뻔했다. 이건 안 될 것 같다. 엄마 숨은 그냥 쉬는 게 낫겠어요. <laughs>
아니, 그래도 일어나야 밥을 먹지.
그냥 둬! 배고프면 먹겠지 뭐!
시우야.
왜?
아,
먹여달라고? 참나. 그러면 씻기도 귀찮을 것 같으니까 내가 이렇게 오물오물 씹어서 먹여줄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 그냥 밥 안 먹을게요. 들어가야겠다.
어, 진짜 왜 저러는 거지?
아이고, 아유, 너무 귀찮다. 아, 근데 이렇게 누워있기만 하니까 너무 심심한데. TV나 봐야겠다. <laughs>
구독!
여기까지 오는데도 너무 귀찮았다. 아, 리모컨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네. 시우야! 시우야!
왜 부르는데?
나 이거 리모컨 좀 줘.
형 바로 옆에 있잖아.
발이 안 닿아.
아니, 조금만 움직여봐라, 그냥.
아이 참 귀찮은데.
시우야, 나 리모컨 좀 줘.
또 왜? 형손 바로 옆에 있는데?
오른손이 지나갔잖아. 귀찮아서 그래.
여기 있다.
고맙다. 아이, 버튼 누르기도 귀찮네. <laughs> 끊겨졌다. 아, 근데 목이 마르네. 시우 불러야 되는데 이제 말하는 것도 귀찮다. 어떡하지?
지금 나 부르는 거가? 아니, 말을 해라, 말을. 목에서 소리 나는 거 자랑하는 거가? 어릴 때 술 마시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뭔데? 말을 해라, 말을.
나 물 좀 갖다 줘.
형아가 떠다 먹으면 되잖아.
귀찮아서 그러지.
어휴, 진짜. 여기다가 음료수 놓을 거니까 먹던지 말던지 맘대로 해라.
아이, 갖다 주려면 그냥 여기까지 다 갖다 주지. 아이, 참. 어떡하지? 가질러 가기는 또 귀찮은데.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laughs> 좋아요. <laughs> 이걸로 만들면 되겠다. <laughs> 짜잔! 다 만들었다. <laughs> 이제 먹어볼까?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잘 마셨다. <laughs> 아, 잠깐만. 음료수를 너무 많이 마셨나? 화장실 가고 싶네. 시우야!
또 왜?
시우야, 나 화장실 좀 데려다 줘라.
화장실은 혼자 갈 수 있잖아. 어휴, 진짜.
귀찮아서 그러지.
어휴, 진짜.
<laughs> 시우야, 고맙다.
어휴.
아, 시원하다. 물 내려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귀찮지? 시우야!
아니, 또 왜?
형아, 여기 물 좀 내려줘라.
혀가 바로 옆에 있잖아.
귀찮아서 그러지.
내리던지 말던지 혀가 알아서 해라. 어휴.
아이, 참, 귀찮은데. 그냥 내가 내릴까? 아, 귀찮은데. 아, 깜빡 잠들었다. 아니, 그냥 내가 내리고 가야겠다. 아이. 아! 아, 시우야, 시우야! 시우야!
왜? 무슨 일인데?
나 지금 다리 지난다.
지났나?
빨리 코에 침 좀 발라줘라.
뭐라고?
아, 내가 하긴 또 귀찮아서. <laughs>
알았다. 내가 코에 침 제대로 발라줄게. 코 대라.
아, 잠깐만. 아니, 괜찮다, 시우야. 아니다, 괜찮다. 아니다. 아, 너무 귀찮았다.
혀가 이러다가 금방 살찌고 금방 돼지된다.
<laughs>
어휴, 너희들도 이렇게 막 귀찮아 해본 적 있나?
나처럼 이렇게 귀찮아하지 말고 부지런해질 사람.
쪼요!